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레시피랑 들어간 컬러 그리고 방치 시간, 터치 방법은 안녕하세요, director 리즈입니다. <laughs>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 해볼 컬러는 앞전에 완전 연보라로 했던 머리를 이번에는 조금 솜사탕처럼 파스텔 톤으로 표현을 해볼 거예요. 이제 사용되는 기법은 채널 섹션과 그라데이션. 앞전 동영상에서는 엄청 진한 단발머리에 컬러 트리트먼트 블루가 있었잖아요. 그분이 주인공이세요. <laughs> 그렇게 하셨다가 또 딱 한 달 뒤에 컬러 체인지를 하시려고 탈색을 하셨고, 그 탈색을 한 다음에 완전 연보라로 그때는 염색으로만 했어요. 그래서 염색을 하고 한 달 뒤에 빠진 컬러가 지금 거의 무지개죠. 4개의 베이스가 나왔는데 깔끔하게 맞춰놓고 또 솜사탕 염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고등학교 친구인데 하도 한 달에 한 번씩 머리 해달라고 쫄라가지고 그래 이번에 한번 찍어보자. 얼굴 절대 안 나오게 한다더니 제가 또 나오게 했습니다, 이번에 또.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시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늘 블리치제 사용할 제품 좀 설명해 드릴게요. 앞전에 탈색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한 7번에서 8번? 몇 번? 그 정도 했죠? 네. 엄청 많이 해가지고 경계선이 있지만 데미지를 최소한 줄이고 또 뿌리가 워낙 까매서 <laughs> 빼기 힘든데 한 번에 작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데미지 없이 한 번에 뺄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블리치 같은 경우는 화이트 블리치, 케라틴마스터 화이트 블리치고요. 그 다음에 산화제는 마약의 6% 산화제, 그리고 손상도를 조금 더 줄여주기 위해서 보조제, 리커버리 멀티 부스터까지 믹스를 해서 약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이트 블리치를 믹스를 했습니다. 리커버리 멀티 부스터는 이 산화제랑 블리치제에 딱 10%만 믹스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버진 헤어 자란 부분과 앞전에 뿌리 탈색 한번 했던 부분, 그리고 연보라에 남아있는 틴트, 완전 극손상된 모발이 있어서 이거를 손상되지 않고 한 번에 잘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탈색은 뿌리만 터치로 들어가고 끝에 색소는 샴푸실에서 에멀전으로만 뺄게요. 그러면 출발! 웃지 말라고. 어? 친구야, 웃지 말라고. <laughs> 진짜.
먼저 virgin hair가 1cm 정도 자랐어요. 거기 먼저 터치를 하고 블리치 레벨이 어느 정도 tone up이 되면 밑에 앞전에 이 컬러 했을 때 탈색 뿌리 한 번만 했잖아요. 그 부분까지 그라데이션 시켜서 뺄게요. 총 타임은 지금 뿌리 원터치로 바르고 20분 정도 있다가 테스트 한번 보고, 그 밑에는 이미 블리치 레벨이 조금 tone up이 돼 있는 상태라서 타임을 오래 보진 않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좋아 좋아. <laughs> 똑똑한 아이구나 너. 자, 이렇게 탈색을 뿌리를 한 번에 빼고 앞전에 남아있던 틴트와 투명도를 높이기 위해서 밑에 부분은 손상도가 있기 때문에 샴푸실에서 가볍게 에멀전으로만 뺐어요. 그래도 얼룩이 살짝 있긴 한데 아무래도 좀 옅은 베이스의 트리트먼트로 들어갈 거라서 표시는 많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렇게. 그리고 오늘 들어갈 기법은 그냥 one make로 바르는 게 아니라 채널 섹션으로 굉장히 여러 개의 섹션을 타서 그라데이션도 같이 넣을 거예요. 한 섹션에 한 컬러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컬러도 같이 믹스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기분 좋으세요? <laughs> 하고 싶으시다면서요. <laughs> 자, 오늘 할 색깔은 이렇게 그린, 핑크, 오렌지, 블루, 퍼플까지 총 5가지 색을 섞을 거고, 브러쉬는 조금 디테일하게 터치가 들어가야 돼서 나라라의 작은 브러쉬 이걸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 이렇게 채널 섹션으로 세로로 타주신 다음에 사이드는 길이가 짧아서 염색약이 두 개 정도만 들어갈 거예요. 너무 섹션을 굵게 따거나 블로킹을 많이 하게 되면 뭉치는 부분 때문에 조금 투명함이나 유니콘의 자연스러움이 없어져요. 그런 거 감안하셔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되세요 혹시? 긴장 안 돼요? 확실하시냐고요? 이거 하고 갔는데 엄마가 뭐라 하면 어떡하지? 엄마 바로 미용실로 찾아와서 나한테 뭐라 한다 이제. 빗질을 따로 하지 않고 그냥 브러쉬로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시킬게요.
전 섹션에 방해가 가지가 않도록 호일이나 또는 페이퍼 붙여서 다른 컬러와 섞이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그라데이션을 할 때 그냥 일자로만 바르게 되면 경계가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발랐다 싶으면 백붓질로 자연스럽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냥 일자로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 그리고 이 그라데이션 시켜지는 부분이 또 위에 있는 컬러랑 섞이면서 엄청 오묘한 색깔을 낼 수가 있어요. 너무 뻔한 컬러보다는 오묘한 색깔의 매력이 훨씬 많잖아요? 왜 그렇게 쳐다보시죠? <laughs> 아직 머리 안 끝났는데? <laughs> 진짜 휘황찬란하겠다, 머리. 저희 끝나고 밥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떨어져서 <laughs> 걸어갈게요. <laughs> 내가 해줬지만 너무 화려해. <laughs> 왜 그렇게 쳐다보시냐고요? <laughs> 저희 오늘까지만 친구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맞아요, 아니에요? <laughs> 뭐가 맞는데? <laughs> 두피는 괜찮죠? 대답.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알죠? <laughs> 대답. <laughs> 자, 사이드 한 단은 다 끝냈고 이제 nape line을 길이가 좀 짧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채널 섹션을 뜨는데 두 가지 컬러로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parting은 2cm 정도씩 해서 채널 섹션 그대로 한 컬러만 바를게요. 이렇게 채널 섹션 따서 발라놓고 이따가 총 타임 보고 한 번에 빗질을 할 거거든요. 그럼 좀 자연스럽게 믹싱되는 느낌이 있어서 더 영롱할 거예요.
힘들어요? 방금 힘들다 했잖아. <laughs> 거짓말을 대놓고 하시네. <laughs> 침 안 흘렸거든요? 죄송한데. <laughs> 자, 이렇게 nape line 2cm씩 섹션 떠서 채널 섹션으로 컬러를 다 5가지 발랐어요. 오방색. 근데 side parting ear corner 쪽은 귀랑 겹치는 부분이라서 여기만 호일 처리를 따로 해놨거든요. 이쪽은 그냥 통째로 덮어놓고 이따 타임 끝나면 빗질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시킬게요. 하고 top back은 마지막에 들어갈 거고 사이드 먼저 연결할게요. 자, 사이드 쪽은 작업을 다 끝내놨고 이제 백만 남았어요. 근데 백은 또 사이드보다 길이감이 좀 길기 때문에 짧은 데 말고 위에 top 부분 한 3섹션 정도는 세 가지 컬러로 들어갈게요. 가로 parting으로 섹션을 떴을 때랑 세로로 채널 섹션을 했을 때랑 입체감 정도가 다르고 율동감도 굉장히 많아 보여요. 그리고 컬러를 한 섹션당 하나만 발라도 되긴 하는데 사실 솜사탕 컬러, 유니콘 컬러라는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입체적이기도 하고 또 바람에 흔들리거나 모발이 이제 흩날렸을 때 색깔이 섞여서 표현되는 부분들을 굉장히 추구하는 사람들이 하는 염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섹션당 한 컬러만 바르는 게 아니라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정도의 컬러를 사용해서 조금 더 화려함을 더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약터치가 드디어 다 끝났습니다. 고개 한 번만 돌려볼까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타임은 염색이 아니라 트리트먼트이기 때문에 좀 투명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방치는 오래 안 하고 한 15분 정도 있다가 호일 다 제거하고 브러쉬로 한번 자연스럽게 빗은 다음에 샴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15분 있다 봐요.
자, 이렇게 모든 염색이 끝나고 마무리 커트라인까지 조금 다듬었어요. 보시면 앞전에 올라왔던 유니콘 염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딥한 컬러의 염색이었는데 오늘은 조금 더 투명함과 그리고 조금 더 다양한 컬러를 믹스를 해서 율동감과 화려함까지 두 가지를 다 잡았습니다. 제가 채널 섹션을 해서 염색을 두 가지 이상을 바른 이유는 한 가지만 해도 괜찮은데 두 가지를 했을 때 위아래의 색깔이 혼합됨으로써 조금 더 화려해 보이죠? 하나만 했을 때랑은 또 굉장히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채널 섹션으로 했었고, nape 같은 경우는 어차피 덮는 머리라서 제가 여기는 아까 전에 2cm씩 블로킹을 타서 발랐잖아요. 이렇게 덮어서 귀 뒤로 꽂았을 때도 포인트 컬러, 거의 초록색보단 핑크색이랑 보라색을 추구하셔서 조금 더 많이 썼어요. 보라 컬러를. 어떠세요? <laughs> 말을 하시라고요. <laughs> 어떠시냐고요. <laughs> 다음에 블랙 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안 해주려고 이제. <laughs> 오늘 컬러 마음에 드세요?
네.
친구님?
네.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레시피랑 들어간 컬러 그리고 방치 시간, 터치 방법은 여기 이쪽이나 이쪽이나 여기나 띄워드릴게요. 지금 유니콘 염색이랑 홀로그램이랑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다른 점이 많진 않고 유니콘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4가지 이상의 컬러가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채도도 조금 더 딥해요. 근데 홀로그램은 형광빛이나 밝기 그리고 채도가 굉장히 투명한 컬러이기 때문에 색깔 조절만 해서 터치만 잘 들어간다면 홀로그램이나 채널 섹션을 한 이런 유니콘 컬러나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다음번에 색깔이 빠지고 나면 홀로그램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더 투명하고 형광빛이 나는 컬러로.
네.
괜찮잖아요?
네.
이제 할 수 있는 색깔은 까만색밖에 없어요. 다 했거든요. <laughs> 자, 그럼 여기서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마디 해주시죠.
뭐래요?
한마디 해주세요.
뭐라고요?
오늘 머리 너무 이쁘다. 너무 잘 됐다. 보내요, 화이팅. <laughs>
뭐라고 해야 돼요?
아, 그런 거 좀 해주라고요. <laughs> 친구가.
뭐라고 해야 돼요?
<laughs>
원래 이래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어디 한번 떠들어 보세요.
뭐라고 해요?
<laughs>
보네요. 리지? 나영, 리지.
라지 아니고 리지, 리지.
<laughs> 리지 나영이한테 오면 이런 머리도 할 수 있고 다른 여러 가지 머리도 시도해볼 수 있어서 몇 년째 찾아오고 있답니다. 보네요 화이팅!
<laughs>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